많은 사람들이 저희 투자의신 전화해가지고 분양분석 진단을 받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분양분석 진단이 뭔지 궁금해 해가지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분양분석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서 좀 이게 어떤 건지 자세히 말씀 한번 드릴게요. 이건 저희 사이트에 나온 건데 분양분석 진단이라고 나온 게 있어요. 자, 설명 한번 들어갈게요. 분양분석 진단이 무엇인가요? 부동산은 하나의 저희는 보험이라고 생각해요. 뭐냐면은 투자자가 분양을 받기 전에 안전한 월세인지 또 위험한 부동산인지 분석하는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즉 보험에 가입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분양분석 진단 비용은 얼마인가요? 당연히 비용 받습니다. 제가 하는 거는 100만 원이고요. 경험이 풍부한 분석팀장이 하는 건 50만 원입니다. 그리고 분석 기간은 보통 2일에서 4일 정도 소요되는데 그 외에 비용은 없어요. 그리고 이 분양 분석이 뭐 대충 보고 뭐 쉬운 게 아니에요. 저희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고객에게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예민해요. 그리고 저희가 여태까지 하면서 단 한 번도 분양 분석에 대해서 틀렸다, 투자의신 믿고 투자했는데 분석 내용 듣고 투자를 했는데 실패봤다, 뭐 안 좋았다, 이런 사례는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만약 그런 사례가 있었으면은 인터넷에 글이 올라왔겠죠. 그러니까 저희는 신뢰를 정확성 가지고 여태까지 버텼고, 그리고 지금도 또는 앞으로도 더욱 정확하게 그 분석에 대해서는 여러분 재산에 대해서는 안전하게끔 저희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분양분석 진단이 가능한 지역은, 분양분석 진단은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서 분양하는 현장은 어디든 가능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고객의 만족도는 어떤 건지 궁금해요. 예. 저희가 수백 명 이상으로 여태까지 했어요. 아마 많아요. 더 할 겁니다, 아마. 근데 저희 분양분석 진단을 받은 고객들 중에서 단 한 분도 분양분석이 틀리다고 항의하거나 이의를 제기한 고객은 없었어요. 예, 오히려 저희 분석 진단을 이용한 고객께서 소개시켜주는 지인분이 계속 지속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용한 고객은 주로 어떤 부동산인가요? 다양한 부동산을 이제 분양 분석을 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파트, 오피스텔, 상가, 지식산업센터, 섹션오피스, 도시형 생활주택, 생활형 주택, 뭐 많아요. 타운하우스 저런 뿐만 아니라 뭐 빌딩, 토지 여러 군데에서 분양을 받기 전에 또 투자를 하기 전에 저희 분양분석 진단을 의뢰하고 있습니다. 분양분석 진단 결과는 어떤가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사례들이 많은데요. 저희는 위험한 부동산 투자를 사전에 차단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게 분양분석 진단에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이고요. 그러니까 위험한 부동산에 투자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뭐 오늘도 어제도 계속 전화는 오고 있습니다. 일례로 수도권에 위치한 분양상가 1층 분양가가 15억 정도 해요. 그래서 계약금 1억 5천을 납부했음에도 저희가 분석 결과가 좋지 않아 계약금을 포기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뭐 오피스텔, 뭐 도시형 생활주택 많아요. 상가뿐만 아니라. 그런데 이 분은 10% 1억 5천만 원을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분양분석 진단을 받기 전에는 꼭 계약하기 전에 받으라는 거예요. 계약하기 전에. 대부분이 분양 계약을 하기 전에 이제 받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간혹 가다가 분양 계약을 하고 나서 이게 투자를 잘 한 건지 분석 우리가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들은 좋다고 말하기도 뭐하고 나쁘다고 말하기도 뭐하지만 그래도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요. 객관적으로. 비용을 받았으니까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소비자 입장에서 실망하든 뭐 즐거워하든 상관없이 저희 분석 내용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투자의 신이 분양분석 진단을 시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자의 재산을 지켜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왜 그러냐면은 투자자들이 가벼운 마음으로 모델하우스 갔다가 잘못된 분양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게 분양 상담사의 언변술에 또는 안전함을 확인하러 간 인근 공인 중에서도 물어봐요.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또는 분양 상담사 그리고 공인 중에서 올린 인터넷 블로그 또는 카페 홍보 내용 보고 그냥 계약을 하게 됩니다. 투자자는 판매를 위한 설명만을 들을 뿐 어디에서도 객관적인 분양 분석을 받을 곳이 없습니다. 투자의 신은 계약 성사에 따른 수당이라는 유혹에서 벗어나서 저희가 적절한 비용을 받는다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고 객관적인 분양 분석으로 투자자 재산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분양 분석 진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투자를 하기 전에 정말로 느낌으로 또는 분양 상담사 또는 공인중개사에서 좋다고 해가지고 덜썩 분양 계약을 하지 마시고 꼭 분양 분석 진단을 받고 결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